자, 우리 돈이 되는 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비트코인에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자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 아무래도 좀 늦게 왔죠. 이제 일을 좀 퇴근을 하고 집에 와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현재 9월 10일 목요일 7시 43분을 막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아무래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될 텐데, 지금 아무래도 약간 좀 추석을 이제 앞두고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좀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더라고요. 게다가 최근에 이제 해리스가 어느 정도 좀 지지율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서, 자, 그로 인해 이제 앞으로 비트코인의 방향성은 좀 하락인가 시즌아웃인가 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이 비트코인에 따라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비트코인이 확실하게 어떤 식으로의 이제 이런 방향성을 우리에게 보여줄 것인지 정말 디테일하게 분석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 자, 영상 여러분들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그러면 바로 이제 비트코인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비트코인이 움직이는 요 모습에 대해서는요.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자, 요거 좀 지우고, 자, 우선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요런 우하향 추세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지금 당장에 비트코인이 살짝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요. 거의 한 62K 구간이 여러분들 하나의 좀 저항대로 작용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에 대한 이유를 제가 조금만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요 여러분들 여기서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건, 우선 첫 번째로는 요번에 자 이제 CPI가 여러분들 발표가 됐습니다. 그쵸? 요 CPI가 발표가 됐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드디어 물가가 좀 잡히는, 자 보시게 되면 요번에 미국의 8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동월 대비 2.5%밖에 오르지 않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야 이거는 그럼 이제 인플레이션, 즉 이런 물가는 확실하게 잡혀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의 좀 소비나 이런 것들이 좀 늘어날 수가 있겠구나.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거는 경기 침체를 뜻하는 게 아니고 당연히 이제 경기가 좀 호조세로 갈 수 있겠구나라는 이런 시장의 좀 판단들이 들어서게 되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사람들이 얘기를 했던 거는요, 아무래도 뭐 경기 침체다 경기 침체다 이런 얘기들이 너무나도 많았었기 때문에 경기가 호조세로 간다라는 이런 이슈 하나만으로도 당연히 비트코인의 가격은 올라가는 게 맞는 거다라고 볼 수는 있겠죠. 다만 저는 여기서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이런 상승이 어느 정도는 제한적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뭐냐면, 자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의 상단 부분이 저항으로 있기도 하지만 이 저항에 걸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다? 자, 지금 그래도 사람들은요 0.5%의 이런 빅 컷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을 때 그때서야 유동성들이 좀 많이 들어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경기가 호조세라는 건 여러분들 0.25%의 베이비 컷 정도만 진행이 될 거다라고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금리가 0.5%가 내려가는 게 훨씬 더 0.25% 내려가는 것보다 좋은 거기 때문에 이건 뭐 어쩔 수 없이 0.25%만 내려가는 거에 따라서 사실상 비트코인의 상승 자체도 어느 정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당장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은요, 아무래도 이제 경기가 호조다라는 이런 이슈 때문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양날의 검으로서 작용을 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찌됐든 비트코인이 지금 62K 구간까지는 올라갈 거란 걸 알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비트코인을 좀 매수를 하시는 것도 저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어차피 지금 뭐 58K 구간에 있는데 여기서 62K 구간까지만 올라가도 여러분들 이게 얼마입니까? 뭐 물론 엄청나게 큰 변동성은 아니긴 하지만 우리가 그래도 수익을 볼 수 있을 때는 항상 수익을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트레이더라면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자세예요. 자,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이제 해리스가 요번에 TV 토론을 진행을 하면서, 자, 지금 트럼프와의 지지율을 봤을 때 해리스의 지지율이 여러분들 63%, 이거는 야, 거의 뭐 해리스가 대통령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게 거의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는요, 지금 이 정도의 지지율을 빠르게 지금 트럼프가 뒤엎지 않는 이상은 계속해서 해리스 쪽으로 이제 이런 좀 뭐라 해야 돼, 지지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벌써 여러분들 이 지금 테일러 스위프트라는 사람, 이 사람이 여러분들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면 이 사람 말 한마디면 여러분들 미국의 정치가 바뀌고요, 이 사람의 말 한마디면 여러분들 전쟁이 끝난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테일러 스위프트예요. 이 사람이 지금 팔로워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2억 8천만 명인가 3억 8천만 명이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죠. 자, 그런데 이렇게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지금 민주당 해리스를 지지를 한다 라고 얘기를 한 것만으로도 거의 지금 뭐 해리스 쪽으로 이제 지지자들이 굉장히 많아지게 되고, 그만큼 해리스 쪽으로 이런 대선 자금이 많이 들어가다 보면은 광고나 이런 것들이 이제 진행이 됐을 때 해리스가 당연히 이거를 확실하게 이제 좀 굳힐 수가 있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우려를 하는 게, 그래, 그럼 해리스가 이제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지금 해리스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쪽에 그렇게 뭐 되게 좀 고운 시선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야, 이거 좀 비트코인의 상승이 조금 어려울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게, 해리스가 우선 대통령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요, 우선 이제 본인이 이제 대선 공약이라든지 대선 토론 때 얘기를 했던 게, 자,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범죄자들의 돈 아닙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당장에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면은 그에 따라서 당연히 비트코인의 움직임 또한요, 이렇게 쭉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이다가도 쭉 하락을 보이는 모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걸 조금 더 뒤로 돌아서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지금 바이든이 집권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 미국이 민주당 시절일 때, 자, 비트코인 ETF의 승인이 완료가 됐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의 ETF도 여러분들 민주당일 때 확실하게 이제 승인이 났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알아야 될 거 여러분들 뭐다? 이 지금 원래는요, 범죄자들로부터 비트코인은 이런 것들을 많이 압수를 해서 이거를 헐값에 매도를 했었던 이런 미국의 정부가, 자, 지금은요 이제 이런 범죄자들로부터 이렇게 비트코인을 압수를 하게 되면은 지금 꾸준하게 그 물량을 모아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블랙록의 CEO라든지 그리고 지금 미국 연준이라든지 자회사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계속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는 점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민주당은요 겉으로는 이제 비트코인을 옹호하지 않는 척을 하지만 사실 이제 결과적으로는 비트코인을 굉장히 좀 많이 옹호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는 것 때문에 살짝의 뭐 가격의 상승이 나왔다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 하락이 이제 끝나는 지점부터는 확실하게 비트코인의 불장이 또다시 시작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뭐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네 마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포커스를 둘 게 아니고, 그럼 이 다음에 저점이 어디에서 잡힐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은 포커스를 둬야 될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요, 우리가 지금 한 가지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우선 비트코인이 지금 가격이 막 올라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ETF의 이제 자금 유입량이 점점점 많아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까지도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때 당시 이제 기관들의 물량이 어느 정도 많이 유출이 되면서요, 사실 이런 사모펀드들이 굉장히 좀 많은 비트코인의 물량들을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모펀드의 물량들이 확실하게 좀 나와주게 되면서 이런 기관들이 물량을 쫙 쓸어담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줘야, 그래야 이제 사모펀드 이놈들이 지금 돈놀이를 안 하게 될 건데, 지금 당장엔 여러분들 사모펀드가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얘네들끼리 그냥 롱치고 쇼치고 하면서 비트코인에 사실상 너무나도 많은 이런 좀 변동성을 불어넣어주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봤을 때는, 사실 이런 변동성이 굉장히 큰 상황에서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여러분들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경우는 많이 없거든요. 왜? 하나의 자산으로 인식을 해서 사람들이 이제 매수를 하는데 그때그때마다 여러분들 이렇게 가격이 변한다라는 거는 사실상 이제 뭐 투자에 대한 매력도가 없는 거니까. 그래서 아직까지 여러분들 이 비트코인의 이 기관들의 어느 정도 물량이 ETF 상에 좀 유입이 되고 있기는 하지만, 최근에 아직까지도 기관들의 물량이 더 들어오려면 훨씬 더 많은 자금들이 좀 유입이 돼야 되겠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직까지 이제 비트코인의 상승은요, 사실상 좀 시기상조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기술적 분석을 어떤 식으로 좀 이어나가야 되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거든요. 자, 우선은 저는 이렇게 봅니다. 우선은 지금 당장에 제가 이거는 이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던 게, 자, 여러분들 M2라는 게 통화량을 우리가 뜻하는 거거든요. 이 M2 통화량의 증가와 이런 비트코인의 가격의 상승은요, 어느 정도 이제 일맥상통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상관관계가 굉장히 좀 밀접하게 있다라는 거고, 자, 최근에 여러분들 미국 정부에서 또다시 이 M2 통화량을 또 증가를 시키는 걸 봤을 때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비트코인의 가격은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제 미국 입장에서도요, 금리를 인하를 시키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유동성을 조금 더 풀어야 돈의 가격이 여러분들 싸지는 건데, 왜 돈의 가격이 싸지는 걸 미국에서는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 지금 현재 미국의 부채가 한국 돈으로 벌써 4경 원이 넘어가는 이 정도의 부채를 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에 돈의 가격이 비싸지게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해버리게 되면은 이 빚을 감당하기가 미국이 너무 어려워지게 되죠. 그러니까 금리도 인하시키고 유동성도 조금 더 풀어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돈의 값이 싸지게 만들어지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줘야 미국에서도 이런 부채를 확실하게 갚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보시다시피 자, 이런 지금 유동성들이 단기간에 조금 더 늘어나는 이런 상황들, 그리고 이제 금리가 인하가 되는 상황들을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상승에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되겠고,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다, 여러분들? 아까 제가 기술적 분석을 좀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자, 그럼 우리가 처음으로 봐야 되는 게 당연히 비트코인 dominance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를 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겠죠. 자, 저는 비트코인 dominance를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요런 식의 지금 라이징 웨지가 쫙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요 라이징 웨지 꼭지점에서 원래 이 위쪽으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아래로 내려가느냐 둘 중에 하나가 좀 결정이 되거든요. 자, 그런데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이 비트코인 dominance의 요 상단 부분에서요, 자, 이 앞에는 저항대를 한 번, 두 번 정도 부딪히는 이런 모습이 나와줬고요. 지금 또다시 이 저항대를 여러분들 테스트하기 위해서 뭐 하고 있는 거다? Dominance의 가격이 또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봅니다. 만약에요, 여기서 이 dominance의 차트가 이 앞에는 전고점을 확실하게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을 또다시 보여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dominance의 이런 가격 자체가 밑으로 내려가게 될 거고, 요번에 내려가게 되면 이 앞에는 전저점이 이탈이 되면서 이만큼의 가격 대칭이 발생을 하겠죠. 그럼 당연히 가격 대칭이 발생을 한 만큼 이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떨어지게 되면서 당연히 비트코인의 가격도 같이 하락을 하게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지금 어느 정도 뭐 가격을 뚫느냐 안 뚫느냐 우리가 보고 나서 판단을 해야 되겠지만, 뭐 아직까지 비트코인이 대세 상승이 좀 나와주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그럼 비트코인 또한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의 상승이 좀 나와주긴 하겠죠. 하지만 여기에서 이제 저항대에 부딪혔을 때 어느 정도 딱 이렇게 자리를 좀 잡아주려는 모습이 나오게 되면 여기는 우리가 비트코인을 좀 매도를 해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아까 여러분들께 그럼 비트코인이 당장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에서 우리가 어디를 좀 저점으로 잡아봐야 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 포커스를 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포커스를 여러분들이 어디로 좀 두시면 되는 거냐면, 자, 이 우하향 추세가 이제 맞닿는 그 구간, 대략적으로 이건 지금 비트코인 차트가 아니죠. 자, 비트코인 차트를 딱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여기서 이제 우하향 추세가 쭉 내려오게 되면서 이 우하향 추세의 하단 부분이 딱 맞닿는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랬을 때 여러분들 당연히 얼마까지 우리가 바라볼 줄 알아야 되는 거냐, 대략적으로 항상 말씀드리는 46에서 44K 혹은 44K까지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44에서 48K 수준을 이 다음에 나와주는 저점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비트코인이 정말 확실하게 저점이 잡히게 되면서 그 당시에 이제 상승이 한번 쭉 나와주게 됐을 때는요, 당연히 여러분들 이 우하향 추세를 확실하게 돌파하면서 뭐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60K, 70K, 80K, 90K, 100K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될 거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또 한 가지 좀 살펴봐야 되는 게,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알트코인의 시가총액의 차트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도 우리가 봐야 될 건데, 알트코인 시가총액의 차트가 너무 좋죠. 쌍바닥 만들면서 지금 올라가는 모습과 함께, 자, 지금 대략적으로 요 정도 구간까지 올라갈 거다 보니, 그러면 이 구간에서 올라와주는 알트코인들을 우리가 반드시 매매를 해봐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지금은 가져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어떤 알트코인들을 여러분들이 좀 매매를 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자, 이제 업비트로 좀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알트코인들은요, 사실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느냐에 따라서는 최근에 거래대금이 좀 많이 붙은 종목들을 위주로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거래대금이 붙었다는 건 최근에 이제 세력들의 이런 매집이 많이 들어왔다는 소린 거고, 그만큼 이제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단기적으로 슈팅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첫 번째로 수위를 좀 보도록 할 건데, 자, 수위를 보다 보면, 자, 여기서 이제 최근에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주면서 뭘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자, 이런 우상향 추세와 지금 역헤드앤숄더를 만들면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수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우상향 추세가 쫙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자, 지금 수위 같은 경우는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를 좀 꺼려할 수 있긴 하지만 이 우상향 추세의 상단 부분까지 무조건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우상향 추세의 상단 부분이 대략적으로 한 1,800원에 이렇게 맞닿아 있기 때문에요. 자, 지금 여기에서 사실상 우리가 매수를 해도 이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당연히 관심 가지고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스택스인데, 스택스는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삼중 바닥을 만들면서 확실하게 저점을 다져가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내려오는 우하향 추세를 이제 돌파하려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조만간에 이 추세가 딱 돌파가 되면 이거는 기본적으로 여기 2,700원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남아있는 종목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관심 가지고 좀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요, 저는 여기 중에서 사실 최근에 스트라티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좀 눈에 띄어요. 왜냐하면 스트라티스가 지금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는 것도 들어오는 건데, 자, 요걸 봅시다. 자, 여기서 지금 미세하게나마 여러분들 내려오고 있는 우하향 추세를 확실하게 딱 뚫어 올렸죠. 그러면서 이 우하향 추세를 뚫어 올리는 날짜에 거래량이 딱 들어와 주네. 그럼 이건 뭐야? 이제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우상향 추세 만들겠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서 이제 조만간에 눌림목을 한번 준다 하더라도 이 눌림목이 이 전저점에 깨지는 않을 거고요. 그랬을 때 나와주는 우상향 추세가 예를 들어 뭐 요렇게 나온다. 그럼 똑같이 고점이 높아지는 우상향 추세가 나와주게 되면서 대략적으로 80원 수준까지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당연히 스트라티스라는 종목 또한 우리가 좀 매매를 해볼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저는 블럭코인을 조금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 게, 자, 블럭코인 같은 경우는요, 이건 단기적인 접근이 아니고 여러분들 중장기적인 관점입니다. 자, 과거에 이 바닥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해놨었는데 고점에서 물량을 매도한 흔적이 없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바닥까지 내려와서 전저점 구간까지 내려왔는데 여기에서 지금 최근에 뭐가 터진다? 거래량이 계속 빵빵 터지고 있죠. 그렇다라는 거는 여기서 지금 세력들이 또다시 이런 물량을 많이 매집을 해놓고 또다시 이 앞에 있는 전고점을 돌파를 시키기 위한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는 건데, 아무래도 이제 블럭코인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코로나 시절 때 상장이 되어 있었던 이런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앞에 있는 매물대가 그렇게 두텁다라고 생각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슈팅이 나왔을 때는 정말 순식간에 전고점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이고, 자, 정말 크게 보면 여러분들 이런 쌍바닥이 만들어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는 거니까 이 쌍바닥 이후에 넥라인이 돌파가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이 가격 대칭의 두 배만큼의 가격이 올라갈 수가 있는 거라서 아무리 못해도 지금 가격에서 여러분들 진짜 만약에 10배 상승이 가능한 코인을 우리가 찝어보자 라고 한다면 당연히 저는 블러라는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해드렸던 이런 코인에 관련된 이슈, 그리고 여러분에게 이제 살펴봐야 되는 알트코인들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자, 오늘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이제 생각을 하는 거는요, 점점 이제 금리 인하가 다가오면서 사람들이 지금 코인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이 좀 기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갖고 있을 때는 단기간에는 여러분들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고, 그 기대감이 모두 다 사그라드는 아까 말씀드렸던 44K 구간쯤에서는 우리가 확실하게 욕심을 부리면서 남들이 공포에 떠날 때 우리는 기회를 노려야 된다라는 생각을 최근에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이제 대중들이 어떻게 움직이는 거를 이제 보고 거기에 따라가는 매매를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항상 전략을 짜시면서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매매를 좀 진행을 하셨을 때 여러분들께서 정말 큰 부자가 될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도 더 좋은 내용과 함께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